더 좋은데. 자, 이제 그 트론이고요. 트론은 요즘 이슈들이 없어요. 그냥 저는 솔직하게 이 트론의 저스틴 선이 그만 입을 좀 나불거렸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나불거려서, 괜히 나불거려서 지금 얼마 전에 요 십 퍼센트의 상승분을 만들어주면서 시세를 좀 안 좋게 만들었거든요. 일반적으로 얘가 조금 갈 수 있었던 상황에서 입을 괜히 털어가지고, 요거 그 저스틴 선이 그 입 털어가지고 올린 거거든. 어, 그러고 나서 시세 훅 빠지고 나서, 어, 요거 때문에 시세가 조금 안 좋아졌다가 지금 다시금 좀 올라가려고 하는 상태예요. 요게 아니었다면, 입을 털지 않았다면, 어, 오히려 조금 올라가는 가속도가 조금 더 빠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었던 종목이었거든요. 그 혹시나 트론 홀더 분들이라면 저스틴 선에게 요걸 조금만 해보십시오. 예. 입이 빠져서, 입이 빠져서 안 돼, 그놈. 하여튼. 자, 어, 우선은 요, 요게 하나 살아있어요. 이 종목은 이평선이 그 다 죽었다는 게 아니고 이평선상으로는 아직까지 그 뭐 완벽하게 죽었다라고 표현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스토캐스틱이 좀 말을 듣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전체적인 일봉의 상승세고 이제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죠. 근데 여기 보이시는 요거 얼마 전에 올렸던 그 저스틴 선의 입방아 삼십삼 원 가격이거든요. 요 가격이 이제 올라가면 저항선이 됩니다. 이게 없었다면 저항선은 삼십삼 원에 위치가 돼요. 근데 삼십삼 원에 우선은 저항대가 하나가 더 생겼다라는 거 보시고요. 요거 조금 더 확대해 볼게요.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어, 어저께 일봉 마감을 잘 해줬습니다. 어제 일봉 마감을 양봉, 그 다음에 어, 이십이 평 캔들 위에 올려섰고요. 오늘 요 상태로만 지속이 되더라도 우리 저 그 상승으로 볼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골든 크로스가 하나가 확정이 되죠. 자, 이평선, 오이평선과 이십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확정이 되는 종목입니다. 자, 네 시간 봉 살펴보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이 봉이고요. 네 시간 봉이 장기 흐름 살아있고요. 어, 중기 흐름 살아있고요. 자, 단기 흐름만 주고 있는 상태네요. 자, 요거 한 시간 봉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죠. 어, 요리 올라가고 올라가고 내려온다. 자, 자, 요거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요. 일봉 상태가 전체적인 상승세였어요. 그러니까 요러한 상승 추세다. 상승 추세다. 이게 이제 그런 아까 얘기 드렸던 그 종목들 중에, 종목들 중에 아직 그 상승하지 못했던 종목으로도 이제 좀 생각은 해볼 수가 있는 내용이겠죠. 그죠?
음, 잠시의 그 조정은 있겠지만 그렇게 큰 조정은 안 나타날 거다라는 시그널들을 전체적으로 보여주었고요. 어, 내려온다고 해도 여기 있는 삼십 원대, 삼십 원대의 지지가 가능할 거라 보이고, 아직까지는 요게 상승 추세로 조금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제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첫 번째 단계가 아닌가, 요렇게 좀 볼 수 있었던 종목이 트론입니다. 트론은 어, 이제 조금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 종목이다. 그 중간에 제발 좀 그 저스틴 선이 그 입을 좀 안 나불댔으면 좋겠다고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